안혁진 선수가 이 부담감을 이겨내야 돼요.
그렇죠.
네.
안혁진이 좀 더 점수를 먹고 좀 더 올라와줘야 돼요. 근데 오늘 개월드 선수는 확실히 자기 기량 보여줍니다.
네. 여기서 진짜 자신감 있게 플레이를 해요. 너무 쫄면서 플레이를 해버리게 되면 점수를 못 먹기 때문에.
네, 답이 없어요. 네, 그냥 과감하게.
네.
잃을 거 없거든요, 지금.
지금 안혁진 선수는 지금 잃을 게 없어요.
네, 노준현 선수 스타트 또 1등이에요.
또 1등이죠. 야, 무돈 선수가 2등이고.
네, 정말 잘하네요.
야, 김승태 선수가 또 3등까지 올라오고.
근데 정말 소름 돋는 게 뭔지 압니까?
네네.
지금 윽슨이 몰래 몰래 점수를 정말 잘 먹고 있어요.
그죠?
예, 들순날순.
지금 유영혁 선수 또 5등에서 또 천천히 올라오고 있죠?
네, 그 와중에 김승태 선수가 다시 또 1등 가져갑니다.
지금 여기서 앞에서 다 사고 나버리면, 야!
네, 또 밀려요. 개월드 떨어져요.
유영혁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떨어지나요?
네, 오늘 이러면 진짜 미래 깜깜하거든요.
야, 이 상황에서 유영혁 선수 또 3등까지 올라왔죠?
네, 김승태 비켜줍니다.
야, 이런 거 괜찮아요. 이게 바로 팀플레이.
네, 이런 거, 예, 이게 바로 팀플레이죠.
지금, 네, 전문5 같은 경우에는 또 개인 기량으로 게임하는 팀이기 때문에, 야, 이거 7등이 굉장히 멀어요.
예, 그렇죠.
7, 8등은 제가 볼 때는 고정이고,
그리고 유영혁 선수가 이 맵을 정말 잘합니다.
네.
타임어택 1, 2, 3등 개인전 다 가져가고 있습니다.
3명 다 57초 자기 계정을 가지고 있고, 네, 타임 레코드 가지고 있고,
네, 그렇죠. 부캐, 본캐, 예, 세컨 계정까지.
네, 그죠.
정말 잘해요, 이 맵을.
보물에 아주 자신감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김승태 선수는 이런 상황에서는 3등에서 그냥 유지만 해주고, 앞에서 믿고 놔둬야죠.
네. 네, 그냥 해결해라.
네.
형이 한번 해줘라.
네.
이런 마인드죠.
그러니까 유영혁 대 문호준 싸움.
네. 근데 잘 치고 들어갔어요, 지금.
네.
근데 확실히 좋은 게 뭐냐면, 지금 문호준이 부스터 하나가 아니, 안 딸리네요. 아, 잘못 봤네요.
이쯤 되면 김승태가 싸움을 걸어도 돼요.
네, 왜냐면, 김승태가 막아주면 돼요.
이쯤에서는 김승태 선수가 하기 편해져요.
네.
아, 근데 유영혁 선수가, 야, 2대1 싸움?
몰라요, 아직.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걸 일단 그냥 줘도 돼요.
네네.
안전하게만 하면 돼요.
근데 김승태 선수 지금 싸움 걸 것 같거든요?
네.
가만히 있어.
걸어요! 걸어요!
걸어요? 야!
와! 와, 아, 와, 이러면 손해예요!
뭐야? 와! 아니야, 드리프트 남았죠?
터졌어요!
터졌죠?
잡았죠?
원투가!
와! 원투가!
야!
뭐죠? 아, 마지막에 상자 박았어요.
김승태 선수, 야, 이거.
와.
아, 이거 확실히 끝낼 수 있었던 판을.
네, 1, 2등 했으면 그냥 게임 끝났죠.
저희가 보기에는 일단 상자에 박은 것 같거든요, 김승태.
네, 상자에 박고 옆으로 살짝 비스듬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야, 이건 진짜 개손해봤던 경기인데,
네. 와, 근데 그거 아세요? 지금 저도 땀 흘리면서 보고 있어요.
아, 굉장히 저, 뭐, 뒷싸움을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 전대웅 선수가 굉장히 아쉬운 게 끝까지 못 올라오셔가지고.
너무 재밌어요. 네.